Oh, here you are, face to face in this trashy bar. Another glass and I am going places. Makes me laugh about the irony of everything. I like the way you're thinking. I don't really care about the music on the dance floor. I don't really mind all the smoke is in the back.
엉망이네 집이. 고무신도 진짜. 자, 아침에 들리는 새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공기도 너무 좋고요. 아침 공기도 좋고 사람도 없어서 너무 조용하고 자, 오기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꽃들도 이렇게 지금 피고 있어가지고 한 4월 정도에 오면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은 좀 쌀쌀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좀 많이 춥습니다. 아, 새소리 좋다. 이야, 이게 저희가 빌린 한옥 민박입니다. 지금 보면 거위실이랑 구슬실 두 군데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거위실을 잡았고, 이 구슬실이 먹보와 털보에서 나왔던 방이에요. 여기서 이제 토스트 구워서 막 커피 드시고 노홍철이랑 비가 그랬는데 여기를 못 잡은 게 좀 아쉬워요. 여기는 좀 먹보와 털보 방송 나간 이후에 꽉 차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여기 앉아갖고 좀 마루에 앉아가지고 사진 한방 찍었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여기서 아침을 해 먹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지만 그래도 먹보와 털보 촬영을 했던 장소에 저희가 있습니다. 청양당입니다. 여기는.
빨리 끓을까요? 진짜 빨리 끓더라 이거.
올리자마자.
응.
별로야?
카누? 카누도 좋아.
어, 난 카누 마실래.
카누 좋아. 이거 이거 닦은 거 안 닦은 거 같은데?
오빠 카누 좋아? 닦은 거야. 닦은 건데 닦아도 지저분한 게 있었어.
이거 봐봐.
오빠 거였어 그게 바로. 자, 읍성에 왔으니 읍성 스타일로 마시겠습니다.
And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정상 차에서 사진을 쓰는 따뜻하다. 아침 산책 다니시는 어르신들이 많더라고. 사투리가 들리죠?
사투리가 들려요?
뭐대?
근데 너무 좋다.
이게
와, 새소리.
아침에 새소리 이거보다 더 심했어.
천장 공기. 이제 고창 읍성을 떠나서 진짜 맛있다고 하는 장어 먹으러 갑니다. 청림 정금자 할매집 장어 맛이 어떤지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여유롭다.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여유로울 수가 있어. 사람들이 없어. 근데 햇볕도 너무 좋아. 이.
<laughs> 오늘 날이 엄청 화창해가지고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거기 장어집 있는데 근처가 선운사 있는 곳이거든요. 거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장어. 맛있겠다. 와. 야, 날씨 좋다. 와, 이 세팅하니까 뭔가 달라진 것 같아. 우리 그 노홍철 먹보와 털보처럼 텐션 올리자.
So here we go again, it's no surprise. 'Cause we know better than to roll the dice. So take this love and try to make it new.
Music start.
You can't fight it when it feels so true.
조심해, 엉덩이 조심해. 아, 여기 뭐 강물도 개울도 흐르고 너무 좋은데?
그러게. 되게 잔잔하다.
그러니까.
물이 검게 보이는 구슬실에
그러네, 물이 좋네.
이유가 있나 봐. 저희 지금 임실 오봉산에 올라가고 있고 여기는 오른쪽에는 옥정호가 보입니다. 와, 위에 올라가서 보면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laughs> 내가 해줄게.
너무 무거워. 보고
응. 여기는 주차장은 아닌데 등산로 입구, 숨겨져 있는 등산로 입구
차를 조심해야 되겠어.
에다가 주차를 하고 올라갑니다. 와, 늦게 와가지고 이제 5시인데 이제 해가 6시 반에 진다고 하는데 너무 늦게 가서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30분만 올라가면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금방 가는지 한번 시간을 재보자.
그래. 버스 정류장이 보이고 이 등산로 입구라고 진짜 조그맣게 적혀 있어서 이거 뭐 누가 알을 거야, 차 타고 가면. 이 버스 정류장이랑 여기 감나무집이라고 보이는 국사목로 1102 468 468 뭐 이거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지만 이 표지판 보시고 이 하얀색 표지판을 또 보셔야 됩니다.
대박. 진짜 이거 없었으면, 그냥 지나쳤으면
그러니까 그냥 지나쳤으면 <laughs> 못 찾을 뻔. 좀만 더 어두울 때 왔으면 우리 그냥 못 찾고 내려갈 뻔했어. 이 등산로가
조금 미끄러질 것 같아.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데라서 길이 험해. 길이 다듬어져 있지 않아. 봐봐, 이 밧줄 있어 이거. 네 번째 봉우리인가? 데크가 없어요. 여기는 제발 데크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지금 따누이님은 말이 없고요.
왠지 아닌 것 같아.
아, 제발.
왜냐면 각이 안 나와.
아, 각이 안 나와? 그래, 좀 더 가야 되나? <laughs> 가봅시다. 근데 다 능선길이라, 우리야. 우리 지금 높은 데는 다 올라왔거든. 해가 지금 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전망대가 오봉산 꼭대기에 있네. 아, 이 따누이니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의야 있어, 데크. 데크 있어. 천천히 올라와. 내려가는 거 쉽지? 오봉산 해발 513m. 우와. 야.
아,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정말 장난 아니야. 와. 아. 야. 야. 여기다 딱 최대한 가운데다 치면 돼. 야. 최대한 여기 가운데 쪽에 머무르면 돼. 와.
조심하기로 말한 게 어떡해?
조심하자, 조심하자.
여기 너무 무서워. 떨어져 죽을 것 같아.
아, 진짜 멋있다. 야. 야, 일단 사진부터 먼저 찍고. 역시 까누이님은 해냈습니다. 다리 괜찮아? 다리 꺾인 것 같은데?
<laughs> 사진 찍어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런 view를 보면서 오늘 캠핑을 합니다. 오늘 여기서. 이야, 진짜 <gasps> 여기서 이런 광경을 보다니. 그리고 이 비행운이 엄청 선명하게 보인답니다. 이런 데크 위에서 오늘 하룻밤 잘 거예요. 귀여워. 숑.
여기야. 아빠랑 여기 안내시.
그래?
아, 고생했어. 설치를 해봅시다.
As we look up at the stars in the sky, did we ever stop and wondered why we let our love shine all through the night? Just you and me, babe, until the morning light, the morning light. Come on over, we can make it through. Take my hand, I know just what to do.
와, 이런 데서 우리가 캠핑을 하다니.
세팅 완료.
세팅 완료! 저녁 먹자.
면도를 지금 며칠째 못해갖고,
우리의 오늘 저녁 메뉴는 하덴쿡 라면에 김치찌개입니다.
자, 일단 이거 따고, 이걸 따서 정신없어.
족발.
배고파서 지금.
응. 뭐야, 너?
넣고 여기 보면은 물 선이 있어.
어.
150ml 여기까지 넣는 거야. 여기 선 보이지?
아, 오케이. 내가 들고 있을게.
응. 물을 붓고
받아.
닫으면 여기 구멍이 있잖아.
응. 응.
구멍에서 증기가 나와.
오.
족발을 먹겠습니다.
아, 족발.
이거는
편육도 있어, 오빠.
세븐일레븐에서 산 건데 젓갈도 있네.
오, 대박.
젓갈은 둘 다 넣어서 먹자.
진짜? 무슨 말이야?
족발이랑 또 뭐 있어?
편육.
편육도 주세요. 둘 다 넣어서 한 번에 그냥. 편육 이것도 세븐일레븐에서 산 거. 둘 다 먹을 수 있지 뭐. 어? 그러네.
오, 대박.
이게 아니면 그냥 아주 한증막이네.
맥주, 복분자주.
맥주를 한 잔 먹자. 어차피 저거 먹어야 가벼워지고. 내일 내려가서. 맥주랑 먼저 먹을 거는 지포. 이 편의점에서 사온 지포를 조금씩 뜯어 먹어봅시다.
응. 내가 좋아하는 이것도 있어. 이따 이거 먹자.
<laughs> 정신없어. 먹을 게 너무 많아갖고.
<coughs> 우리 김치도 있어, 오빠.
10분 되났나요?
김치 필요.
자, 잘라드리겠습니다. 짠! 오늘도 고생했어요.
짠.
오늘 좀 힘들었지?
고생했어. 올라올 때 좀.
포기할 뻔했잖아, 우리는.
와, 이거 향 되게 좋다.
이게 핫팩이 하나 더 있어요, 하나씩.
아, 뜯을까?
두 개. 자, 핫팩은 두 개씩. 쿠팡에서 파는 이 핫팩 추천드립니다.
진짜 이거 진짜 뜨거워요.
양쪽 주머니에.
너무 좋아. 나 먹어볼래. 이거 땅콩 진짜 오랜만이다. 커피 땅콩.
맛있다. 다 맛있다.
뭘로 올리게?
아, 여기 안에 습기가 꽉 차갖고 난리가 났습니다. 와, 뜨거.
장갑 끼고 갈래? 칼 뽑아든 것 같아. 뿅.
<laughs> 라면이야 그냥.
그러게?
아, 맥주 맛있다. 와. 맛있어?
응. 역시 밖에서 먹으면 뭐든 다 맛있어.
아, 부어서 먹어야지.
나도.
이거 올려놔 보세요. 바닥에. 아.
배고팠나 봐.
<coughs> 그러니까. 아, 맥주 한 잔. 자, 선운산의 아침 어제 먹어갖고 너무 맛있어서 샀는데, 어제 먹은 거랑 다른 거는 얘는 국순당 고창 명주에서 만든 거고, 얘가 더 그 복분자 함량이 높아서 샀습니다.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보자. 어떨까? 짠! 술 맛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 족발?
족발도 먹고. 현익은 숟가락으로.
오케이.
역시 살코기 좋아하는구나. 맛있지?
맛있다.
와. 짠.
좋다. 이건 진짜 잘 나온다.
그러게. 뭐해?
응?
왜?
지금 화상을 입을까봐 빡빡에다가.
아니, 지금 일어나서 정리하면 딱일 것 같은데?
그래? 밖에 한번 보여줄게요. 아무것도 안 보여?
어머, 진짜.
밖에 안개야?
응.
<laughs> 오뎅탕 먹고 정리하고 나가자. 이렇게 뿌옇지 이게? 내 머리 왜 이래? <laughs>
봐봐.
내 머리 왜 이래?
오빠 머리가.
와, 지금 새벽 5시입니다.
응.
영상 1도고요.
봐봐, 오빠 머리.
<laughs>
<laughs> 스타일링 했어? 자는 동안에?
저기. <clears throat> 아, 침낭 안에 핫팩 피고 두 개 태우고 잤더니 너무 따뜻해갖고 꿀잠 잤습니다.
진짜 너무 따뜻해.
꿀잠. <clears throat> 아, 이 침낭 진짜 좋다. 왜 국민 침낭인지 알겠어.
응.
이거 왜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쓰는지.
너무 따뜻해. 그리고 너무 잘 잤어.
너무 좋다. 바람도 안 불어갖고 너무 조용해. 여기는 새소리도 안 들리고 사람도 없고 뭐 당연히 없겠지만 조용하네.
맞아. 응.
와, 우리가 이렇게 우리만 있는 산에서 정상에서 잠을 잔다는 게 참. 와, 산신령이 된 기분입니다.
진짜.
와, 지금 구름 봐봐. 구름 위에 있어 우리 지금. 그러니까 이걸 운해라고 하나?
Live a little,
여기가 아무래도 강가가 있다 보니까 이 습한 수증기가 올라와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멋있는 구름?
give you some more, getting out of my way. Bulletproof, forever waiting.
운해? 운해라고 하나? 막 이거 아무튼
Then came you. I thought I was told, I thought I was.
안개, 물안개를 만들어내네요. 와, 아, 진짜
Thought I was what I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돼.
thought
와, 잠깐 구름이 더 꼈네? 이거 타임랩스로 찍은 거 보면 대박이겠다.
of yesteryear's life in over my head, trying to figure out. I was going through changes, but where to begin when a mountain moving revelation came marching in. I thought I was what I've been told.
갑니다.
I thought I was. I thought I was what I've been told. I thought I was.
와, 우야 그대로 앉아있어봐.
Been a long time, baby, at an all-time low. Stick with me, maybe. Don't let me go.
I fell out of the roller coaster, crashed out, landed on cotton candy in your arms and survived. I'm still a disaster, rock bottom and below. I'm yours for the asking. Where you go, I go. I thought I was what I've been told. I thought I was. I thought I was what I've been told. I thought I was. Been a long time, baby, and a long time low. Stick with me, maybe. Don't let me go. Come, my love, my morning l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Come, my love, my morning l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Come, my love, my morning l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Come, my love, my morning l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My love, my morning light.